정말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전 세계적으로 팔백만 대 이상 팔린 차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특히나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 년 연속 수입 에스유브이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정말 인기가 어마무시하게 많은 차량입니다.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차량입니다. 익스플로러 육 세대 모델은 무려 구 년 만에 풀 체인지가 되어 출시가 됐는데요. 투박했던 기존 디자인에 럭셔리함을 한 스푼 넣어 세련된 익스테리어를 갖추게 되었죠. 게다가 차체 크기는 커지면서 무게는 가벼워져 연비 효율도 높아졌습니다. 각종 편의사항 및 안전 기능들이 대거 추가가 되어 패밀리카로서의 위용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역시 이 년 연속 판매 일 위를 차지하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네요. 이렇게 좋은 차가 아직 연식도 얼마 되지 않은 차가 현재 신차가 대비 최대 삼십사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사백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이 문제 있냐고요? 당연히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일 인 신차고요. 그리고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고요. 보험 이력 없는 차도 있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에이에스죠. 오늘 차량들 전부 다 제조사 에이에스 다 살아있습니다. 엔진미션 플러스 소모품까지 백 퍼센트 살아있는 차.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베이지 시트 차량도 있었습니다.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백 퍼센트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해야 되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략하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를 찾으셔야 되겠죠. 그러면 포털 사이트에 있는 네이버 다음 아니면 에스엔에스 유튜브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자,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메인 화면 보시면 엠비씨 실화탐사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케이비에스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엠비씨 경제매거진, 에스비에스 생활경제 등등 제가 방송에도 다수 출연했던 이력이 보이죠. 밑에 보시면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 나오고요. 밑에 보시면 여기서 고르셔도 됩니다. 국산차, 수입차, 경차부터 시작해서 중형, 대형, 스포츠카, 슈퍼카도 있어요. 밑에는 금액, 연료, 변속기별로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나오죠. 이 판매 후기는 매일매일 업로드가 됩니다. 그만큼 저를 믿고 찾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겠죠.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고르셔도 되시고요. 여기 상단에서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도 나눠져 있죠. 국산, 수입, 화물차별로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차는 수입차이기 때문에 수입차 검색하시고요. 제조사에서 포드를 찾으셔야 됩니다. 포드. 포드 모델의 익스플로러, 익스플로러 찾으시고 오늘 차량 육 세대입니다. 육 세대. 그러면 옆에는 등급. 여기 밑에 보이시죠? 상세 검색 열기. 그죠? 요거를 클릭하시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동일해요. 금액, 연식, 주행거리, 연료부터 시작해서 색상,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고요. 검색을 해보니까 우리 수원에 마흔세 대가 나옵니다. 어, 맞네요. 육 세대도 마흔세 대. 이 중에서도 그죠? 마음에 드신 차량이 딱 있다 그러시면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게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 요거 괜찮네요. 클릭해보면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익스플로러 육 세대, 그죠? 따끈따끈한 최신 모델입니다. 육 세대. 밑에는 판매 정보에 제가 나올 거고요. 밑에는 주요 옵션상, 밑에는 큼지막하게 사진이 나옵니다. 성능 기록부는 저 밑에 끝까지 내리셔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끔 중간쯤이나 아니면 여기까지 다 오셔서 전화를 주세요. 왜냐? 여기서 안 보이기 때문에 클릭을 하셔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은 보이시죠? 키로수, 사고 유무, 누유 상태를 이렇게 손쉽게 보실 수가 있고요. 요거 다 봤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 화살표 나가시고 다른 차종 보고 싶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 화살표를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계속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요런 동급 매물도 나오죠. 요러, 여기 나올 때까지 클릭하셔야 돼요. 동일한 방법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것도 저것도 난 다 귀찮다 그러시면 연락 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딜러 전산을 보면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이천십구 년도에 생산이 되었죠. 검색해보니까 우리 수원에 마흔여섯 대가 나오고요. 금액은 지금 보셨듯이 그죠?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죠. 요것도 또 저렴한 순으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중고차도 솔직히 뭐 어떤 물건을 사던 간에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구매하셔야 됩니다. 내 주머니 사정은 여기까지인데 이걸 좀 오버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이분들이 나중에 후회하시는 경우를 제가 수도 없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 사정을 고려해서 무조건 중고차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뭐든 뭐 물건 살 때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 금액 싼 순으로 보니까 제일 저렴한 게 이천구백칠십만 원이에요. 그쵸? 저렴한데 그만 이유가 있겠죠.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거나 사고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에 아무 이유 없이 싸다 그러면 백 퍼센트 허위 매물이에요. 아직도 허위 매물 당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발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세상에 공짜가 없다, 이렇게 꼭 여기 머릿속에 각인을 시키셔야 됩니다. 근데 간혹 댓글에 보면 사고가 있고 뭐 키로수 많고, 야 저런 차량을 지금 소개시켜 주는 거야, 이렇게 악플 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악플을 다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 분명히 능력이 되실 거라고 저는 예상해 봅니다. 반대로 가시면 돼요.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동일해요. 반대로는 비싼 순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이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는 여기 다 포함되어 있긴 하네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 짧고 사고 없고 트림도 최상의 트림, 요런 조건들이 부합이 되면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금액 보이시죠?
사천만 원 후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능력 되시면 이런 차도 구매하셔야 되고요. 능력이 난 된다 그러시면 무조건 신차로 가셔야죠. 저도 솔직히 신차 사고 싶습니다. 능력이 안 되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데 왜 저렴한지 저랑 빠르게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랑 이 차량이랑 같이 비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이 점 삼 사륜이에요. 리미티드 트림 무사고고요. 관리 잘 되어 있다고 적어놨습니다. 실내 전시되어 있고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천구백칠십만 원. 자, 지금 이천이십 년식이니까 사 년 정도 경과가 됐죠. 그리고 팔만 킬로미터가 정상 키로수입니다. 키로수는 살짝 있고요. 성능 볼까요? 자, 성능 보니까 구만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용도이력 어디나? 아, 용도이력 있네요. 용도이력 있고 사고 없는데? 전 사고 있을 줄 알았는데 사고가 없습니다. 다행입니다. 완전 무사고예요. 그것도 미세누유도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자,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 상태 잘 나와 있고 찌그러진 거 당연히 볼 수가 없죠. 그죠? 디자인 신형이니까 당연히 이쁘죠. 포드 익스플로러 거짓말 안 하고 제가 매입한 적도 있는데 이 차량들은 대부분들이 제가 한 삼 주? 길어야 삼 주예요. 그 전에 일, 이 주 안에 다 회전이 됐던 차량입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은 차예요. 자, 엔진 음 상태 깔끔하고요. 계기판에 당연히 각종 체크를 없고 키로수 살짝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구만 킬로 달리고 있어요. 실내 컨디션 나쁘지 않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찢어지거나 해진 데 없어요. 대신 뭐 사용감이 있겠죠. 당연히 구만이니까 구겨진 데 있죠. 뭐 가죽이니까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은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뭐 미디어 잘 나오고요. 기어 노브는 다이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컨디션 좋고요. 핸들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 컨디션 나쁘지 않죠. 차간거리 있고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습니다. 웬만한 건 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운전석 조석 탑재되어 있어요. 스타트 버튼 있고 운전 조석 가죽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전동 시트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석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나름 컨디션 좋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되어 있겠죠. Around view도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썬루프 당연히 있겠죠. 수입차들은 다 있습니다. 웬만한 거는. 이 열 열선 시트에 자, 미디어 보신 그대로 깨끗한 투명하게 잘 나오죠. 블루투스 연동되고요. 블랙박스. 자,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입니다. 가장 싸요. 싼 이유는 연식 대비 키로수 많다. 살짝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뭐 용도 이력이 있다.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이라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요 키로수도 뭐 중고차에서 많은 것도 아니고 보이시잖아요. 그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 미세누유 안 새잖아요. 컨디션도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좋아요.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진 거 볼 수 없고 실내 컨디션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around view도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전동 트렁크, 썬루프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도 있고요. 블루투스 연동, 블랙박스에 차간거리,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고요. 자, 어쨌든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이었어요. 이천구백칠십만 원짜리였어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가 됐던 국산차가 됐던 사실 이 성능에서 안 되는 에이에스가 의외로 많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다른 곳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그 해당 딜러랑 트러블 생기는 경우를 제가 수도 없이 봤어요. 저한테 제보도 정말 많이 오거든요. 자, 이분들이 정말 열받으니까 뭐 끝까지 가보자 이런 식으로 법으로 고소하게 됩니다. 아, 근데 사실은 이때부터는 지옥문이 열리는 거예요. 자, 쉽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간략하게. 일단 법이라는 게 일, 이 주 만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최소 삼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이상이고요. 자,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죠? 변호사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변호사비가 싸냐고요. 변호사비도 최소 삼백, 오백, 천 단위예요. 이상입니다. 이상. 아, 좋다 이거야. 아, 열받으니까 좋아. 내 그 시간, 내 그 비싼 변호사비, 아, 다 필요 없어. 이렇게 가지고 이제 고소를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웃긴 거는 내가 백 퍼센트 승소했잖아요. 참, 근데 기가 막힌 거는 내가 그 긴 시간 있죠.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상. 그리고 그 비싼 변호사비, 그리고 이 비싼 차값, 이거를 백 퍼센트 보상을 못 받는다는 겁니다. 얼마나 기가 막히고 화가 나시겠어요. 그래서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야, 진짜 딜러 잘못 만났다가 내가 중고차 잘못 샀다가 이게 진짜 무슨 X 고생인지 모르겠다. 너무너무 화가 나고 짜증난다. 그러시면서 저한테 도움 요청하십니다. 솔직히 저도 뭐 딱히 도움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이 친구들이 범법행위 저지르지 않았거든요. 참, 그래서 애로사항이 있는데, 그래서 늘상 말씀해 드립니다. 믿을만 업체가 중요하다고. 자, 하지만 저는 반대로요. 만약에 저한테 중고차를 구매하시잖아요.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 자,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뭐 이 업계에선 탑 아닌가요? 저처럼 해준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자, 그래서 믿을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제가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뭐 십만 킬로 넘은 거 항상 선호하지 않는다고 말씀해드렸죠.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들을 선호합니다. 아무래도 연식 많은 차들이 컴플레인 횟수가 확률이 높아요. 솔직히 저는 선호하지 않고요. 뭐 그런다고 해서 이 오만 킬로 연식 대비 키로 짧은 차들이 뭐 백 퍼센트 에이에스 건이 없는 건 아닙니다. 저는 확률 적은 에이에스마저도 에이에스를 해주고 있다. 이게 팩트입니다. 믿으셔도 좋아요. 자, 오만 킬로 아래로 검색해보니까 스물두 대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도, 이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 다섯 대 보이시죠? 정말 정말 매력적인 차량. 자, 혹시라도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관심 있다 이러신 분들은 이 영상 꼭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권장해 드립니다. 자, 그럼 이 차량들 제가 한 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 이거부터 뭐 가장 중요하니까 설명해 드려야 되겠죠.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 소모품, 엔진 미션 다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한마디로 구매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타시다가 제조사로 가셔서 모든 에이에스 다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대박입니다. 제가 돈 쓸 리는 없을 것 같아요. 아우, 좋습니다. 저도 이런 차 팔기를 희망합니다, 사실은. <laughs> 자, 이 차량의 출고 당시 신차가가 육천구백만 원이에요. 하지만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사백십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어마무시하죠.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삼 점 영 사륜 플래티넘 트림, 장점이죠. 일 인 신조고요. 완전 무사고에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베이지 시트, 전체 피피에프로 시공되어 있네요. 무판 무칠, 와, 판금 도색조차도 없어요. 병적 관리, 스마트키 두 개, 이런 차량들 구매해 가셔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겁니다. 혹시나 있다고 해도 제조사에서 에이에스 다 해주는데 뭐가 걱정입니까? 아무 걱정이 필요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 감가된 사천사백구십만 원이에요. 이십일 년식이 연식도 좋잖아요. 키로수 보세요. 삼만 오천 킬로미터. 그죠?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삼만 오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죠. 일 인 신조기 때문에 당연히 용도일이 없어요. 보이시나요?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있으면 말씀해보세요. 없죠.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자, 성능상도 퍼펙트하죠. 외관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바디고요. 광 상태 잘 나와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고 스크래치도 안 보이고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고 보세요. 자, 그리고 디자인 보세요. 뒤태도 이쁘죠. 측면도 상당히 이쁩니다. 자, 실내 컨디션, 아, 베이지 시트고요. 보세요. 깔끔하죠. 전동 시트 기본이고요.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코일 매트까지 이쁘게 깔려 있어요. 보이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새 겁니다. 새 거. 컨디션은 뭐 두말하면 입 아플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디자인도 그죠? 신형답게 정말 예쁘게 잘 빠졌고요. 당연히 부드러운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 사용감 아예 없죠. 반잘 되는 겁니다. 차선에 다 들어가 있고 전자식 계기판 보십시오. 너무나도 이쁘죠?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고 삼만 오천 킬로미터 실키로수 달리고 있습니다. 자, 전자파킹 오토 홀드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미디어 큼지막하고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있고 핸들 열선도 기본이에요. Around view 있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내비게이션 보세요. 정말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이 열 수동 커튼도 장착되어 있고 당연하죠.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 개방안녕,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엔진 눈 상태 보세요. 너무 좋아요. 와, 타이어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아닌가요? 휠기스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이런 차도 구매해 가셔야 파는 저도 속편하고 구매하신 우리 고객님도 속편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저랑 싸울 일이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의 장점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신차급 못지않은 컨디션이고요. 실내 컨디션 나무랄 때 좀 말씀해 보십시오. 없습니다. 정말 이쁜 베이지 시트고요. 전자식 계기판에 그죠? 사용감이 아예 없어요. Around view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이 열 수동 커튼, 전동 트렁크, 썬루프까지 휠기스조차도 없고 타이어 트레드도 보세요. 구십 퍼센트 이상. 자, 성능 보겠습니다. 삼만 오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거 맞죠? 일이 신조기 때문에 용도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조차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아요. 삼만 오천 킬로미터. 대박이죠? 전체 피피엘 시공되어 있는 거예요. 병적 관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해드리지만 제조사 에이에스 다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걱정할 필요 없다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해드리고요. 자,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 감가된 사천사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빨리 연락주세요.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육천팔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이백만 원이나 떨어져 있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삼 점 영 사 륜 플래티넘 트림. 장점이죠. 완전 무사고고요. 이 인 신조입니다. 소모품 교체라고 적어놨죠. 비흡연 차량, 차량 상태 A급, 전국 최고 매물이라고 자신있게 적어놨죠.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 감가된 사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연식 좋죠? 이십일 년식인데 키로수 보세요. 삼만 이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키로 짧은 거 보이시죠? 당연히 백 퍼센트 실키로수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성능 보면은 삼만 이천 킬로미터 맞죠? 일 인 신조니까 용도 이력 없죠? 그리고 너무 깨끗해요. 완벽합니다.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당연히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 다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죠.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사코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머플러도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휠기스조차도 없어요. 타이어 tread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너무나도 좋습니다. 컨디션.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어요. 삼만 이천 킬로미터 실 킬로미터입니다. 백 퍼센트. 기어 노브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죠. 전자 parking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스마트 키 두 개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 운전도 좋아서 가죽 컨디션 너무 좋죠. 뭐 전동 시트는 다 기본입니다. 가죽 컨디션 깔끔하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나무랄 데가 없어요. 핸들도 깨끗하고요. 미디어 큼지막하고 깨끗한 설명 잘 나오죠. 당연하죠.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스타트 버튼 뭐 기본이죠. 이런 거는. Around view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 열 열선 시트고요. 시각객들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각종 안전사항, 편의사항 보이시죠? 요거 들어가 있는 겁니다. 당연하죠. 블랙박스, 썬루프는 뭐 기본이죠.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트렁크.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흰색 바디예요. 흰색 바디도 상당히 인기가 많죠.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실내 컨디션도 나무랄 데가 전혀 없어요. 왜? 연식 대비 키로수 짧으니까 당연히 이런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Around view도 있고요. 각종 안전사항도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썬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성능 보시면 용도 이력 없는 일 위 신조 차량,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죠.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까지 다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오늘 준비한 금액은 신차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 감가된 사천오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당연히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 다 살아있는 차량. 자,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칠천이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육백만 원이나 감가되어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육 세대 삼 점 영 사륜 플래티넘 트림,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감가된 사천육백이십만 원 준비를 했어요. 이십이 년식, 어, 연식 좋다. 연식 대비 키로 당연히 짧죠. 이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성능 보겠습니다. 이만 구천 달리고 있는 거 맞죠? 용도 이력 없는 거 보셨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죠? 그죠? 그리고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뭐 있어도 제조사에서 에이에스 다 됩니다. 어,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죠. 측면 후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이 열 삼 열 폴딩하게 되면은 어른 두 분 누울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고요. 차박용으로 또 많이 쓰이기 때문에 패밀리카용으로는 이 익스플로러만한 차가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거예요. 베이지 시트로도 되어 있네요. 컨디션 너무 좋죠? 그죠? 깔끔하죠? 이 열. 자, 운전석 조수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컨디션 특 A급이에요. 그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콘솔까지 너무 좋죠. 컨디션. 기어 노브는 다이얼식이고 전자파킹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스마트 키 두 개 확보되어 있고, 미디어 그죠? 잘 나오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당연하죠. 운전 조수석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스타트 버튼 기본입니다. 이런 거는 around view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이만 구천 킬로미터 실 킬로수. 야, 그래서 장점을 적어놓은 겁니다. 계기판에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어요. 차간거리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핸들도 깔끔하고 이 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그쵸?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이죠. 어, 전후방 카메라, 사이드까지 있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고 타이어 tread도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어요. 완벽합니다. 엔진 룸 상태도 깨끗하고요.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외관 컨디션 먼저 보시고 뭐 타이어 tread는 얼마큼 남아있는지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실내로 가셔야 돼요. 실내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가죽 컨디션 일 열, 이 열, 삼 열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잘 나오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around view까지 있고요. 메모리 시트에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블랙박스 하이패스, 전동 트렁크. 와, 휠 기스조차도 없고 타이어 tread도 너무 많이 남아있죠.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 성능 다시 볼게요. 성능 성능 보시면은 용도 이력 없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 연식 너무 좋죠. 이십이 년식입니다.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자, 마지막으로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 소모품까지 다 살아있는 차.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삼십오 퍼센트 감가된 사천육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해드리지만 저를 믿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대한 책임지겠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육천팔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백만 원이나 감가되어 있네요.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삼 점 영 사륜입니다. 플래티넘 트림 장점이죠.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고요. 보험료조차도 없고요. 판금 도색조차도 없어요. 와, 무도색 무판금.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 퍼센트 감가된 사천육백구십만 원 준비를 했어요. 이십일 년식인데 키로수 말도 안 돼요. 이만 삼천 킬로미터. 당연히 백 퍼센트 실키로수고요. 제가 보증해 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성능 볼게요. 성능 보시면은 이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죠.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죠. 보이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입니다. 외관 컬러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당연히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죠. 깔끔합니다 정말. 와, 휠이 왜 이렇게 깨끗해? 휠 기스조차도 없어요. 스크래치조차도 없어요. 타이어 tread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하, 베이지 시트요. 정말 인기가 많은 베이지 시트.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완벽합니다. 정말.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이만 삼천 킬로미터 백 퍼센트 실키로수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해드립니다. 기어 노브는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있어요. 당연하죠. 운전 조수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그죠? 깔끔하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미러, 전동 시트 기본입니다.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깨끗한 거 보고 계신 그대로예요. 제가 뭐 속일 필요는 없죠. 괜히 나중에 혼날라고 속였다. 그죠? 차간거리 차선 이탈 당연히 들어가 있어요. 반자율 되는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 조수 당연히 있고요. 핸들 열선, 스타트 버튼, around view 있죠? 후방 카메라 잘 나와요. 이 열 열선 시트, 각종 안전사항들 여기 있죠? 크루즈 기능 있는 거예요. 반자율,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와, 근데 너무 깨끗하다. 그죠? 헤드 쪽도 깔끔하죠. 전동 트렁크는 기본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와, 오늘 차량들 뭐 이 차량뿐만 아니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휠 기스조차도 없고요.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 실내 컨디션도 보세요.
야, 이 정도면 뭐 사용 아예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정말 깨끗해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around view 있죠. 각종 안전사항들 보세요. 개방감 있는 썬루프에 전동 트렁크, 그리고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어마무시하게 짧잖아요. 이십일 년식 이만 삼천 킬로미터, 어마무시하게 짧죠. 이 차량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 퍼센트 감가된 사천육백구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지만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 다 살아있어요. 소모품까지 다 살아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육천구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 퍼센트, 금액으로 약 이천백십만 원이 감가되어 있습니다. 익스플로러 육 세대 삼 점 영 사륜 플래티넘 트림, 장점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고요, 육 인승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하죠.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 퍼센트 감가된 사천칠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이십이 년식, 이야 연식 좋다. 키로수 뭐지? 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 짧은 거 보시죠. 연식 좋고요. 키로수 너무 짧아요. 마지막 차량 성능 보겠습니다. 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당연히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력 없고 보이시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진 거 볼 수 없습니다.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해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와 퍼펙트합니다. 내비게이션도 큼지막하고요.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죠. 전자식 계기판 이쁘게 들어가 있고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어요. 뭐 있다고 해도 제조사에서 에이에스 다 돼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만 구천 킬로미터 백 퍼센트 실키로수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스마트 키 두 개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조수석 가죽 컨디션 너무 좋죠. 전동시트 기본이고요. 운전조수석 코일 매트도 예쁘게 깔려있죠. 메모리 시트 전동 백밀러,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핸들도 보신 그대로 깔끔하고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조수석, 핸들 열선 기본입니다. around view 당연히 있겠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이 열 열선 시트, 각종 편의상 안전상 들어가 있죠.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트렁크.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블랙 바디고 광상태 진짜 누구 말 맞다나 삐까번쩍합니다. 너무나도 이쁘죠. 실내 컨디션도 마찬가지요. 와, 정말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이십이 년식 연식도 얼마 안 됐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요. around view 있죠. 각종 안전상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있는 차량. 성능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용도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익스플로러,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드리지만 제조사 에이에스 보증, 소모품, 엔진 미션 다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삼십 퍼센트 감가된 사천칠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말 인기 만점인 포드 익스플로러 육 세대 차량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